왠지 갓겜의 냄새가 솔솔 나지 않아? 아님 말고. 스테이지가 10개밖에 없나? 뭐 대충 무슨 게임인지는 알겠네요. 이거 딱 보니까. 그냥 뭐 디펜스를 해서 저렇게 뭐 업그레이드를 하는 방식이지 않을까 싶은데. Save the King. 아, 이 미션이군요. 그러니까 킹, 왕을 지켜라. 그리고 왕의 피가 절대 딸면 안 된다. 타워 5개는 세이브를 하라? 이게 무슨 뜻이죠? 일단은 뭐야, 이게 다야? 뭐야 이거 내가 아, 내가 이렇게 직접 조종할 수 있네 이거? 야, 근데 엄청 안 죽는데 이거? 아, 이게 앞에 바리케이드를 쳐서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저 타워가 저렇게 공격을 하는 애가 있고, 이거 해골은 죽는 게 아니네요. 야, 이거 내가 왕이 직접 굳이 딜을 넣어야 될까요? 그러면 이거 약간 좀 비율을 잘 정해야 되겠는데? 그러니까 앞에 바리케이드 잘 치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딜 넣는 거, 이것도 뭐야 이거? 여기서 이어서 해? 어? 근데 이거 어디다 놓는 거예요? 뭐야, 여기 놔줘? 뭐야, 이거 한번 놓으니까 취소가 안 돼요. 어. 아, 이거 고칠 수 있구나. 야, 이거 벌써 망한 거 같은데 이거? 왠지? <laughs> 이거 벌써 망한 거 아니야? 야, 저 오른쪽 뒤에 있는 저거 어떡하냐 저거? 아, 4웨이브까지 버티는 거구나. 4웨이브. 아, 그런 상관없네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니, 근데 뭐 이미 성이 만들어져 있는데 저거를. 그러니까 이거 내가 뭐 새로운 벽을 치고 싶어도 저게 안 될 거 아니야. 새로운 벽을 못 만들 거 아니야. 저 위에 저 뾰족한 거 위에다가 만들 수 있어? 와, 씨, 저 터지는 거 저건 좀 세네. 12골드로 고치고 그 다음에 뭐 돈이 왜 이렇게 없어 이거? 골드가 너무 적은데? 이거 뭐 이거 화살 갖다가 에이밍 하는 거는 뭐 이거 쉬우니까 뭐 별로 상관이 없네. 이거 그냥 이렇게 마우스 대고 가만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. 이거 굳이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 컨트롤 이거 넣었어야 되나? 이게 좀 귀찮은데 이거 난 딜 넣는 거 이거. 근데 이게 이런 게임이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러니까 바리케이드 쪽에다가 이제 돈을 많이 투자하면 그만큼 딜이 딸리는데, 그러니까 딜을 많이 투자할수록 당연히 여기에 딜을 조금 받거든요. 그러니까 내 바리게이트가 내 딜이 강할수록 그렇게 피가 많이 안 깎여. 이게 내 딜이 강할수록. 근데 그렇다고 앞에 벽을 많이 안 지으면 또 부서지게 돼 있단 말이야. 이 비율을 잘 또 지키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였다가 이렇게 만들지 뭐. 뭐야? What?
<laughs> 아니, 너무 어이가 없네. 이게 뭔, 아니 이게 무슨, 이렇게 해두면 되나? 근데 쟤네 막 점프 뛰는데? 저거 하나 넘어오면 어떡하냐? 아, 근데 뭐 저 녀석이 저 앞에 있는 벽이 뭐 그만큼 맷집을 해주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, 내 뒤에다가 너무 뒤쪽에다 만들었다 저거를. 저 요 딜 넣는 거 저걸 좀 앞쪽에다 만들걸. 야, 왜, 아, 근데 뭐 이거 첫 스테이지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. 첫 스테이지니까 이거 웬만하면은 그냥 무조건 깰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. 야, 이거 성에 딜이 들어오면 안 된다 그러지 않았나 이거? 야, 이거 1스테이지부터 이렇게 위험하다고? 이거 내가 벽이 쓰러져서 그런가? 이 정도면은 다씨. 아, 이거 별 이거 중요할 텐데 이거. 아, 이거 업그레이드가 또 별 개수로 될 거 아니야. 이거 봐, 맞네. 이거 무슨 업그레이드냐 이거? 코인? 어? 아, 이거 아, 여기구나. 방어력, 공격력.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그 코인. 일단 코인 쪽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저는 원래 좀 이렇게 성격이 이거 무조건 별 3개를 받는 걸 좋아해서 이거 한 번만, 이거 일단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제는 자, 요령이 좀 붙었으니까. 근데 이거를 옮겨서 할 수가 없네. 이건 뭐 여기다 만들으라 그랬으니까 하고, 자, 첫 판은 자, 아래쪽에 보면 막 스킬도 있거든요. 아, 이거 근데 한 판 한 판이 오래 걸려서, 아, 이거 야, 이 세모 모양은 이거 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. 이거 처음에만 주는 거잖아. 저 점프로 딱 못 넘어오게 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서 이거 성에 데미지를 입으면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블럭까지는 데미지를 받아도 된다는 것 같아. 앞에 있는 블럭까지는. 맞겠지? 맞아야 돼. 야, 이거 고치면 안 될 것 같아. 이게 수리비가 피가 딱 그 퍼센트 딱 딴 만큼 이렇게 딱 돼 있어. 잠깐만, 이거는 여기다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줍시다. 그러니까 딜을 웬만하면 앞에서 그 다 넣어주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앞에서 그냥 다 받아줘야 돼 이거. 그렇지, 그렇지. 돈 벌면은 지금 저 세운 거 위에다가 이제 또 바로 세워서, 자, 이거 앞에 있는 거 무너져도 상관없겠지? 아니, 이게 때리면서 저 건물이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? 아, 이거 아까 판보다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은데.
야, 이게 나 건물에 데미지 입으면 안 돼. 야, 이거 110원밖에 못 얻었다고 이거를? 아, 나 이거 고치는 게 좋으려나 이거? 안 고치는 게 좋다 지금은. 안 고치는 게 좋네요. 됐어. 저 건물이 자꾸 움직여. 야, 건물을 고친 만큼 얘네가 데미지를 입어서 이게 자꾸 박살이 나는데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? 데미지 입은 만큼 부서져 있어. 돈을 번 만큼 부서져 있어. 이거 수리하면 끝나. 근데 애들은 점점 세지잖아. 이거 뭐 어쩌라는 것이지? 와, 그래도 뭐 이거, 아, 그래도 좀, 아니 이게 성이 점점 세져야 되는데 성이 세지지를 않아요. 성이 그대로잖아 지금. 아, 근데 게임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거 게임 소리 좀 키겠습니다. 됐어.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. 마우스도 뭐 안 보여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. 벽을 하나 세우고 이거는 고치자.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웨이브잖아. 오케이, 딱 이렇게 하자. 저거 3원 주고 고칠 걸 그랬나? 이번에는 벽이 4개니까 그래도 또 더 버틸 수 있겠죠? 괜찮을 거야. 좋아, 좋아. 이거 딱 건물 피도 이렇게 보이면 좋은데. 건물 블럭 5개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5개 이상 뭐 깨지지 말라는 건가? 내가 만든 부품이라도 5개 이상 깨지지 말라는 건가? 설마 이거 별 3개 아직은 뭐 절대 못 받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? 됐어, 됐어. 이러면 이제 별 3개겠지? 아주 완벽한 플레이잖아. 좋았어. 딴, 딴, 딴. 오케이, 됐다. 자, 그러면 이건 당연히 그 골드를 얻는 거를 해줘야 될 거 아닌가? 데미지, 코인, 사거리. 아, 저 위에 이게 있구나. 아니, 시간은 뭐가 중요하죠? 솔직히 이게 돈이 제일 중요하지. 돈을 20% 더 버는 거를 해줍시다. 일단 제가 보기엔 저게 제일 중요해 보여요. Don't lose King HP. HP가 아예 까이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타워 뭐 5개 이상 뭐 유지돼야 된다, 뭐 대충 이런 것 같은데. Bomb storage. I will open bomb spell. 뭐 bomb이 뭐 열렸다. 폭탄이. 이게 뭔데? 어? 이게 뭔데?
뭔지 모르니까 놔볼게요. 일단은 뭔지를 알아야 돼서 일단 뭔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. 쟤 점프 뛰면서 오네 아예. 저 뭐지? 저 폭탄? 뭐야? 야, 폭탄 뭐냐 저거? 강 쓰레기인데? 뭐야, 10 쓰레기인데 저거? 아니 근데 50원짜리인 거 봐서는 놔봐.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. 아니 저 폭탄이 뭔가 쓸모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일단 저 폭탄 뭐 던지는 거 맞아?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아니 뭐 능력치를 알려줘야 되는데 뭐 능력치를 전혀 안 알려주네요. 뭐지? 저 박스가 그냥 터져버렸는데? 야, 이거 무너진다 이거. 뭐야 이거? 떨어지면 뭐 되나? 야, 저거 봐. 저거 박스 아무것도 안 돼. 뭐야? 박스 개쓰레기인데요? 일단은 아니 이게 무슨 능력치인지 좀 알려주지. 먼저 딜을 좀 늘립시다. 놔였다가. <laughs> 됐어. 어쨌든 공격만 하면 되니까. 위에다 그냥 쑤셔 놓기만 하면 돼요. 괜찮아요. 그렇지. 공격만 잘 나가면 되지. 먼저 딜부터 챙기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바리게이트 몇 개만 이제 쳐주면 될 겁니다. 괜찮아요. 설마 첫 웨이브부터 말리겠어? 야, 저거 이거 좀 불안한데 이거? 저거 부서지겠는데? 야, 이거 첫 웨이브잖아. 야, 부서졌다. 안된다 이거. 망했네요. 바리게이트 쳐야 되겠네요. 이거 안되겠네요. 아, 이거 씨. 이거를 써야 되는 건가? 아예 안 써지던데? 놔주고 놔. 오케이, 됐어. 이러면 이제 버틸 수 있을 거예요.
어쨌든 화살이 벽까지 뚫고 때리기 때문에 오케이, 됐어. 딜이 조금 약하기는 하지만 바리케이드를 놓는 게 먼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이게 얘네를 화살을 하나 더 놓는다고 해서 그렇게 막 딜이 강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. 야, 뭐야, 왜 벌써 부서져? 저 밑에 있는 거 안 부서지겠지? 야, 이게 최선이었는데? 이거보다 더 최선책은 없어, 플레이. 뭐야 이거? 아니 씨. 아, 진짜 미치겠네 이거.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. 아니 박스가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I will open bomb spell? 참 이해가 안 되네 이거. 어쩌라는 거지? 뒤에다 놔봐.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뭘 하라는 거야 저거. 아, 저게 있으면 bomb spell 요거를 쓸 수 있다고. 저 블럭이 있으면 저 블럭을 놓음으로써 쓸 수 있는 거였어? 아, 좋은 거였구나. 이것 때문에 못 깨는 거였구나. 그래, 저거 하나 놔두고 그러면 요 앞쪽에다가 이렇게. 좋았어. 좀 쌓이면은 이제 바로 폭탄 그냥 놓으면서 플레이 하겠습니다. 좋아 좋아. 아직까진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폭탄 하나 놔주고. 뭐야, 계약한데? 그냥 스플래시가 있다 뿐인가? 폭탄 하나 더. 야, 폭탄 계약해요. 잠깐, 이거 바리케이드를 놨어야 되냐 이거? 야, 또 부서지겠는데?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이씨. 하, 진짜 미치겠네. 아니 뭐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씨. 기다려봐. 일단은 폭탄 하나 놓고 바리케이드를 하나 더 놓읍시다. 이렇게. 자, 좋았고. 야, 스킬을 최대한 빨리빨리 써주자 그냥. 스킬을 최대한 빨리빨리. 스킬 쿨 빨리빨리 돌려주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때려주자. 요런 데다가 피를 까는 거 위주로. 아, 한 마리밖에 안 맞았어. 아, 저것도 컨트롤이 필요하다니. 이럴 수가. 지금 였다가 완벽하지 않네. 두 마리 때렸는데? 아, 이거 여기 앞에다 놓을 걸 그랬나? 이거 부서지겠는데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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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개빡친다. 아, 뭐 어쩌, 와, 진짜 게임 개어렵게 만들었네?